우리 이번엔 두 번째로 넘어왔어요. 두 번째. 에, 이번에는요, 뭐냐면 에, 우리가 앞에서 피피형 수식할 때는 뭐예요? 뭐뭐 당하는, 뭐뭐 되는, 뭐뭐 해지는, 뭐 이렇게 해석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말에서요, 뭐뭐 당하고 있는 중인이라고 해석이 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려진, 알려진이란 말하고요, 알려지고 있는 중인하고는 다른 말이지, 그죠? 알려진 건 뭐야? 이미 유명해진 거고, 알려지고 있는 중인 건 뭐야? 이제 지금 유명해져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말 있죠? 왠지 ing 느낌 나죠? ing 느낌 나. 자, 요런 표현을 할 때는 피피형 앞에요, being을 추가를 해주면 된다 하는 건데요. 그건 워낙 너무나 당연해요. 예를 들어서 명사가 있어. 그런데 그 뒤에요, 뒤에다가 아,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어, known이란 말 한번 써봅시다. 아, 이건 뭐야? 피피형이니까 know 당한 거죠. 그래서 알려진 명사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런데 알려지고 있는 이를 만들고 싶은 거야. 알려진이 아니라. 그럼 알려지고 있는 이라는 말에는 뭐가 저 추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알려지는 거, 알다라는 know에다가, 알다라는 동사 know에다가 알려지는 거니까 뭐야? 수동이 들어가죠? 수동. 내가 지금 막 쫓겨나고 있어, 뒤로. <laughs> 나 안 보여도 되죠? 예? 안 보여도 괜찮아. 그죠? know는 알다인데 알려지고 있는 중인이란 말에는 지가 아는 게 아니라 알려짐을 당하는 거니까 수동이 들어가, 분명히. 근데 뭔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그건 요거고. 그죠? 요렇게 두 개만 하는 건 요거죠. 거기에다가 지금 막 진행까지 들어가니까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여기는 진행까지 들어가야지. 그죠? 진행은 영어에서 뭘로 표현이 돼요? 지금 막 이루어지고 있는 거를 나타낼 땐 아이엔지가 포함이 된다고. 그래서 아, known에다가 요 아이엔지까지 추가를 해줘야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known으로 만들고 거기다가 이렇게 아이엔지를 붙이는 거 이런 건 안 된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아이엔지를 넣긴 넣어야 돼. 그래야 세 가지를 합쳐서 알려지고 있는 중인이란 말을 할 텐데 known이라고 한 거에다 ing 붙일 수는 없다 말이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원래 알려지다는 뭐예요? 알려지다는 be 플러스 known. 우리 수동태에서 이렇게 했잖아. 이건 알려진인데 이거 be동사 뭐야? 알려지다. 동사가 들어가니까 어쨌다고? 알려진다고. 그죠? 동사 be야 이퀄의 뜻이니까 사실은 아무 뜻이 없거든요. 그래서 be동사에다가 아이엔지를 추가해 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 여기다가 못 넣으니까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being known 이렇게 가시면 이거는 알려짐을 당하고 있는 중인, 즉 유명해지고 있는 중인, 알려지고 있는 중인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그냥 앞에다가 being만 추가하면 된다라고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어, 뭐 외워두셔도 좋고 어찌됐든 이 세 가지를 다 표현하기 위해서, 수동과 진행을 다 표현하기 위해서 being을 추가해 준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The objection. objection은 뭐예요? 반대죠. object 하면은요, 반대야. 그 반대인데 어떤 반대예요? Being raised. 그러니까 raise는 뜻이 뭐죠?
Raise라는 말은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Rise는 뭐야? 이건 지가 올라가는 거고 태양은 지가 올라가잖아요. 누가 들어 올리는 거 아니지? 그래서 the sun rises. 그죠? Rises 이렇게 간다고. 그런데 raise는 뭐예요? 뭔가를 들어 올리다. 그러니까 손 들어! 이건 뭘로 해야 돼? Raise 목적어 your hands. 그죠? Raise your hand. 그죠? 손 드세요. 이거는. 그래서 raise는 들어 올리다예요. 근데 피피형이잖아요. 여기도 그죠? 이디가 붙었으니까 그죠? D만 붙은 거지 사실상 그죠? 그래서 raised 하면 뭐야? 들려진 거죠. 근데 ing까지 들어가니까 뭐야? 들려지고 있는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들려지고 있는 반대야. 반대가 요 아래 있다가 막 들어 올려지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지금 현재 제기가 되고 있는 중인 반대. 누군가가 반대를 제기하다 이러잖아. 반대를 들어올리다 보다는 반대를 제기하다잖아요. 그러니까 raise를 보면 제기하다라는 뜻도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현재 제기되고 있는 그 반대는 누구에 의해서 제기가 될까요? 누가 들어올리고 있는 거야? 누구에 의하여? By the committee. 그 위원회죠. 그 위원회에 의하여 지금 현재 제기가 되고 있는 중인 objection. 그 반대는요. 됐죠? 그 위원회에 의해서 제기가 되는 그 반대. 위원회가 반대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 반대가, 한마디로는 반대가 어쨌다고? Was quite reasonable. 어, 그거 꽤 그럴듯해요. 어, 합리적이에요. 그럴만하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being raised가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인데요. 피피형 앞에 ing를 붙였다고 보셔도 좋고 be raised 앞에 ing를 붙여서 ing 수식으로 보셔도 좋아요. 이건 앞에서 한 거지, 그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The objection 어떤 being raised by the committee 그게 어쨌다고? Was quite reasonable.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되겠어요. 상당히 좀 어렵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알아두시라고. 그죠? 그러면 결국 영어 공부하는 게 미국 사람처럼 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The car. 그 차예요. 그 차인데 여기 넘어가 봅시다. 이거. 그 차가 한마디로 그 차가 어쨌다고? Is a Ferrari. 여기도 이제 뭐야? 이거 초록색으로 돼야 되는데. <laughs> Sorry. 이거 같은 단어니까 쇼룸이죠. 쇼룸. 붙어야 되는데 떨어졌네요. 그 car is a Ferrari. 그 차는 페라리입니다. 이런 표현인데요. 궁금한 거 여기 추, 추가해 준 거야. 어떤 차예요? 어떤 차? Be exhibited. Exhibit이 뭐예요? 전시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be exhibited는 전시되다지 ing가 붙었으니까 뭐야? 현재 전시가 되고 있는 중인. 되고 있는 중인. 그죠? 수동에다가 ing까지 포함이 된 거예요. 지금 전시되고 있는 중인 그 자동차에 어디에서 전시가 되고 있을까? In the Showroom, 그죠? 뭐 쇼룸에서, 그 쇼룸에서 전시가 지금 되고 있는 그 자동차는요, 페라리입니다. 이런 표현으로요. 현재 exhibit 되고 있는 중인이란 뜻으로 수식하는 걸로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그래서 이론 두 번째는요, being을 피피형 앞에다 추가해서 진행까지 추가해 준 경우, 뭐뭐 당하고 있는 중인 또는 뭐뭐 되고 있는 중인, 뭐뭐 해지고 있는 중인 이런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 이야기 되고 있는 중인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야기 되고 있는 중인 하면은 being talked about, being talked about. 그죠? 이해되시죠? The story being talked about now 이렇게 가요. The story 이야기죠. 어떤 이야기야? Being talked about. About 들어와야 돼요. About the story로 연결이 되니까. The story being talked about is about me. 그죠? 지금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는 그 스토리는 내, 나에 관한 거예요. 뭐 이런 표현으로 간다고. 그죠? 되셨나요? 아, 그 다음에 지금 상영되고 있는, 지금 상영되고 있는 그 영화, 상영하다가 뭐죠? Show지, show. 그죠? 상영하다. 지금 상영되고 있는 그 영화는 어때요? The movie. The movie. 지금 상영되고 있는 한 뭐예요? 그렇죠. Being 피피형 shown. 그죠? Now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죠? The movie being shown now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다. 그죠? 지금 상영되고 있는, 보여짐을 당하고 있는 그 영화 이런 식으로 이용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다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The car being is exhibited 어디에서? In the showroom. 어쨌다고? Is a Ferrari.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연결해서 시작. The car being exhibited in the showroom is a Ferrari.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간단하니까 요거 하고 넘어갑시다. 우리가요, 이렇게 앞에서도 좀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이렇게 피피형 수식이든 뭐 ing 수식이든 전부 다 사실상 한마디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말을 간단하게 줄인 형태라고. 그걸 아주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뭘 집어넣는다 그랬어요? 아까 뭐 who is 같은 거 추가했었잖아요. 즉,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피피형 앞에 생략이 된 형태예요. 다 똑같죠? 형용사 구라는 건 원래 이거를 생략해서 나오게 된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한번 보시면요. 앞에서 나왔던 예문이니까 Programs watched by many people should be continued. 무한도전 이야기 기억나시죠? 이때도요, watched로 그냥 넘어가도 되지만 which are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봤다라고 동사로 절대로 해석할 리가 없죠. 그죠? 그때는 관계대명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는 수식하는 거예요 라는 표시라고, 관계대명사가.
아시겠죠? 뒤에 가서 공부하겠지만 관계대명사는 나는 이제부터 앞에 있는 프로그램을 꾸며주겠어요. 이런 표시라고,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watch되고 있는, watch되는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형용사로만 해석하세요라는 표시라고. 동사 아니에요 라는 표시로 정확하게 써줄 수 있다. 됐죠? 요거 생략하고 나면 헷갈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집어넣어주면 정확하게 오해를 안 할 수 있다. 됐죠? 그 다음에 information, 어떤 information이에요? Which is provided in the passage. 그 passage 안에서 제공되는 그 정보는 어, 틀린 거예요. 했을 때도. 이때도 which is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요. 얘를 절대로 동사로 봐선 안 되겠지. 나는 형용사예요 라는 표시니까 어떤 어떤 정보야 그랬을 때 제공되는 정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삼 번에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 형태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예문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